자!
자!
올리고 올리고
자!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안녕하세요. 오늘도
HG!
국내 맥주 비교 리뷰입니다.
TV나 유튜브 통해서 광고를 하고 있는 세 가지 맥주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핏츠
3, 2, 1,
3,
1.
Fits.
조정석이 잘생겼더라고요.
다음 핫하디 핫한 워너원이 광고하고 있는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입니다.
나야 나.
I'm feeling so energetic. 여담이긴 한데 저는 제가 응원했던 모든 저의 픽들이 다 11 안에 들었어요.
이야.
제가 응원했던 사람이 강다니엘이랑 박우진이랑 하성운이었거든요.
혹시 박우진이 그 사람이에요? 내 마음속에 저장 저장.
야, 너 칼 맞아. <laughs> 뒤지는 거야 이제.
TV가 안방에만 있어서 제가 앞바람을 볼 순 없잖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저희 둘 다 크게 관심은 없지만 예쁜 설현, 예쁜 설현이 광고하는
클라우드. 물타지 않았다.
클라우드.
<laughs> 과연 그 맛은 어떨지 오늘 한번 비교 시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픽은 누가 될 것인가?
Pick me, pick me, pick me up. 나야 나, 나야 나.
핏츠는 롯데 주류 department에서 자체 개발한 슈퍼 이스트라는 효모를 썼대요.
빠빠빠.
난 슈퍼 효모다! 그거를 통해서 잡미를 90%까지 없앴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깔끔함을 강조하는 맥주인데 저희가 한번 마셔볼게요.
3, 2, 1, Fits.
이게 애매모 에리까리한데요. 의식을 하고 마셔서 그런지 깔끔하다, 오 부드럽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게 좀 짭조름한 맛이 나요.
치킨 먹어서 그런 거 아니죠?
아니.
치킨 드셔서 방금 치킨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죠?
나 그럼 후진이 미각 가진 사람 아니야. 짭조름한 맛이 나요, 저는. 아, 진짜라니까?
핏츠를 마시고 짠맛을 느낀 분들은 댓글로 HG에게 제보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진짜 정말 그렇지 않아요? 이 약간 짠맛 때문에 계속 땡기는 그런 게 있다니까?
공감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빠빠빠빠. 또 따라해. Shiny shiny
Shining, shining.
Extra cold!
저것도 보면 안 돼? <laughs> 직캠 직캠.
너야 너, 너야 너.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여러분들은 맥주 리뷰를 보고 계십니다. 이게 확실히 비교해보니까 다른 게 느껴지네요. 원래 전 따로 마셨을 때는 뭐 특별한 걸 잘 못 느꼈었는데 조금 더 쓴맛이 나요. 약간 거친 맛이 있어.
보리가 내 혀를 흡수하고 가는 그런 맛이 있어.
확실히 달라요. 다음이 클라우드예요.
아, 진짜 예쁘긴 하다. 자, 에이씨, 언니가 뭐라 말도 못하겠어 진짜. 이거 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맥주 리뷰를 보고 계십니다. 100% 원액으로 만든, 발효 원액으로 만든 진짜 맥주. 물을 섞지 않았다.
아, 클라우드 맥주가 물을 섞지 않았다라는 광고 멘트 때문에 좀 논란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원래 처음에 만들 때는 물이 들어가긴 들어간대요. 근데 거기에 엑스트라로 안 들어갔다.
이런 뜻이었는데, 야, 맥주 만드는데 너희 물 넣잖아. 왜 안 넣는다고 과장 광고해? 이렇게 해가지고 난리가 났었대요.
할머니가 <laughs> 컴플레인 걸고 계신가요? 야, 이 자식들아!
자, 과연 진짜 맥주인지 100% 발효 원액으로 만든 맥주는 어떤 맛을 내는지 저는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식당 가면은 클라우드가 상대적으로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맞아. 와, 이거 세 개 다 확실히 다르네요. 가장 향이 진해요.
세고 이 셋 중에 가장 거칠고.
알코올 도수가 제일 높았잖아요.
네, 요 두 개는 4.5%지만 이 친구는 5%입니다.
이상하게 설현이 광고했는데 가장 부드러울 것 같지만 가장 부드럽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
확 올라와서 여기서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러네. 아직도 이렇게 맴돌아.
응, 응.
왜 설현이 광고하는지 알겠다.
왜?
이거 남자들이 많이 마실 법한 맛이야, 이건.
아, 그래서 얘는 워너원이 하는 건가?
그런가? 약간 여자 입맛, 남자 입맛을 가리자면 갈리는 것 같아요.
네.
이건 약간 중간인 것 같아.
중립.
약간 중간.
기름진 거와 같이 먹어주긴 얘가 좀 좋은 것 같아.
밥이랑 먹을 때 얘가 좋은 것 같아. 왜 식당에 얘가 많은지 알겠어.
맞아, 맞아.
진짜 간단하게 먹을 땐 얘네 둘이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세 가지 한번 리뷰해 보았는데요.
언니의 베스트 픽은? 자, 모델 생각하지 말고 <laughs> 눈앞에서 저 다니엘이 막.
<laughs> 저는 핏츠인 것 같아요. 이 부드러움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캔 맥주는 가볍게 마시는 거잖아요. 가장 부들부들하니 잘 넘어가는 것이 얘였어요, 저는.
저는 얘가 훨씬 더 가벼워서 좋아요. 산뜻한 맛도 있고 얘는 좀 짭조름하고 얘는 거칠어요. 가볍게 마실 거면 얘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찬 리뷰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일도 A2
Yeah! I'm feeling so energetic.
그만해!